반주삼매 속에서 아미타불께 오회염불법 전수받은 정토종 제4조 법조대사. 지금 오로지 염불하고 염하는 사람들은 깊은 선에 들어가네. 초저녁에 단정한 마음으로 앉으면 서방세계가 눈앞에 있도다. 염하는 것이 곧 무념인 줄 알고 무념이 곧 진여인 것이다. 만약 이와 같은 중도의 뜻 요달하면 이름하여 법성주라 한다. 정토오회염불 약법사의찬. 승원대사의 정토법 이어 반주삼매 닦아. 혜원, 선도, 승원대사에 이어 정토종 제4조에 추존된 법조대사의 정토법 신찬이다. 이 게송을 보면 최고 수준의 염불삼매인 반주삼매를 증득한 대사의 가르침은 선과 정토가 둘이 아닌 선정쌍수의 법문임을 엿볼 수 있다. 법조대사의 출생과 입적한 연대는 분명하지 않지만 여러 전기를 종합한 활동 시기는 당나라 대력 정원의 해로 추정된다. 출생지 역시 미상인데 신수왕 생전에는 남양사람, 정토 오회염불약법사의찬에는 양한나라 사문이라 되어 있다. 법조대사는 출가 후 동쪽의 오나라에서 유학한 후 초조 혜원 대사를 흠모해 여산에 들어가서 반주삼매를 닦았다. 다시 765년부터 이듬해까지는 남악형산에 올라가 승원대사를 스승으로 섬기면서 정토법을 전수받았다. 766년 4월 15일 하안거 때 남악 미타대에서 시작한 반주삼매 수행은 매년 여름 90일 동안 수행하였다. 반주삼매란 초기 정토종에서 반주삼매경에 의해 수행하는 염불법으로 혜원대사도 반야대에서 123인과 함께 반주삼매를 닦았을 정도로 가장 오래된 고차원의 염불법이다. 반주삼매경에는 홀로 한 곳에 머물러 서방의 아미타불이 지금 현재에 계신 것을 염하고 들은 바를 따라 마땅히 염하라. 여기서부터 천만억의 불국토를 지난 곳에 있는데 그 국토를 수마제라 이름한다. 일심으로 그것을 염하되 하루 밤낮 혹은 7일 밤낮을 정진하여 7일을 지난 이후는 부처님을 친견할 수 있다라고 설해져 있다. 말하자면 현생의 염불삼매 속에서 아미타불을 친견하여 가르침을 받고 명이 다한 즉시 아미타불의 접인을 받아 윤회를 벗어난 극락정토에 화생하게 되는 염불법이다.